안녕하세요. 법대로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오늘 제목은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비용 임대인에게 청구할 수 있을까입니다. 주택임대차가 끝난 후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한 임차인은 임차주택의 소재지 관할 법원에 임차권 등기명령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관할 법원의 임차권 등기명령 결정 후 촉탁에 의해 임차권 등기가 마쳐지면 임차인은 주택임대차보호법 소정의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을 취득합니다. 임차인은 임차권 등기명령을 신청할 때 인지대와 송달료, 법률 전문가에 대한 위임에 따른 보수료, 그리고 임차권 등기에 필요한 등록면허세와 등기신청 수수료를 부담해야 합니다. 임대차 종료 후 임대인이 임대차 보증금을 제때에 반환했다면 발생하지 않을 비용을 임차인이 부담하는 손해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 소송 비용은 패소한 당사자가 부담한다는 원칙에 따라 소송 비용을 청구할 수 있는 당사자는 재판이 확정되거나 소송 비용 부담 후 재판이 집행력을 갖게 된 후에 법원에 소송 비용의 확정 신청을 하고 그 확정을 받아 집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임차인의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 비용과 등기 비용은 임대인이 부담하는 것이 사리에 부합합니다. 그런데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이 비용을 청구하는 방법이나 절차에 관한 규정을 두지 않고 있으므로 임차인은 소송 비용의 확정 신청을 하는 외에 별도의 소송을 통해 이 비용을 청구하거나 임대인이 청구한 소송 절차에서 임대인의 부당이득금 등과 이 비용을 상계할 수 있는지 문제됩니다. 주 임대씨는 자신 소유 주택을 나임차씨에게 보증금 일억 원, 월차임 오십만 원에 임대하였는데 임대차 기간이 종료되었음에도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였고, 이에 나임차씨는 주택임대차법 소정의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하여 임차권 등기를 마쳤습니다. 새로 이사갈 집을 구하지 못한 나임차씨는 임대차 기간이 끝난 경우에도 임차인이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까지 임대차 관계가 존속된다는 규정에 따라 삼 개월간 이 주택에 거주하였고 보증금 일억 원을 받은 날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하였습니다. 이에 주 임대씨는 나임차씨를 상대로 삼 개월간의 월세 백오십만 원 상당의 부당이득금과 원상회복비용 백오십만 원 합계 삼백만 원을 청구하는 소를 제기하였습니다. 이는 임대차 계약 종료 후에도 임차인이 동시이행의 항변권을 행사하여 임차 건물을 계속 점유해온 것이라면 임차인의 그 건물에 대한 점유는 불법 점유라고 할 수는 없으나 그로 인하여 이득이 있다면 이는 부당이득으로서 반환해야 한다는 판례에 따른 것입니다.
그러자 나 임차씨는 이 소송 절차에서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 비용과 등기 비용의 합계 삼백만 원을 자동채권으로 하여 주씨의 청구 채권과 상계한다고 하면서 주씨의 청구 채권은 소멸하였다고 항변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원심은 임차권 등기 관련 비용은 소송 비용의 확정 절차를 거쳐 돌려받아야 한다는 이유로 임차권 등기 관련 비용은 상환 채권의 존부 및 범위를 심리 판단하지 않은 채 나 임차씨의 상계 항변을 배척하였습니다. 나 임차씨의 상고에 따라 대법원은 주택임대차법 제삼 조 삼 제삼 항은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에 대한 재판 절차와 임차권 등기명령 집행 등에 관하여 민사집행법상 가압류에 관한 절차 규정을 일부 준용하는 한편 제팔 항은 임차인은 제일 항에 따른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과 그에 따른 임차권 등기와 관련하여 든 비용을 임대인에게 청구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이처럼 주택임대차법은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 비용과 임차권 등기 비용에 대한 비용 상환 청구권을 인정하면서도 비용의 청구 방법이나 절차에 관한 별도의 규정을 두지 않고 있다. 따라서 임차인은 민사소송으로 그 비용을 청구하거나 상계의 자동채권으로 삼는 등의 방법으로 비용 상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봄이 타당하다고 하면서 이와 달리 판단한 원심을 파기환송하였습니다. 대개 임대차 종료 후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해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하여 임차권 등기를 마친 임차인은 임대인으로부터 임차권 등기 관련 비용을 받아내기 위해 민법 제칠백오십 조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나 소송비용의 확정 신청을 하지 않고 자신이 들인 임차권 등기 관련 비용을 감수하고 포기하곤 합니다. 이와 같은 절차를 진행할 경우 이른바 배보다 배꼽이 크거나 같다고 보기 때문에 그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례는 나 임차씨는 주 임대씨가 제기한 소송 절차에서 상계 항변권을 적절히 활용하여 임차권 등기 관련 비용을 자동채권으로 한 상계로 주씨의 청구액을 소멸시킨 경우라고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